취하라. 샤를 보들레르. 항상 취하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다. 그렇게 하는 것만이 그대의 어깨를 짓누르고 그대의 허리를 휘게 하는 무서운 시간의 중압을 느끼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끊임없이 취하라. 그러나 무엇에? 술이건, 시이건, 선이건 그대가 좋아하는 것에 다만 취하라. 그러다 때로 궁전의 계단이나 개울가 푸른 잔디 위에서 또는 삭막하고 고독한 그대의 방에서 깨어나 문득 취기가 어느 사이 사라졌음을 발견하게 되면 물으라. 바람에게, 파도에게, 별에게, 새에게, 시계에게, 달아나는 모든 것, 신음하는 모든 것, 구르는 모든 것, 노래하는 모든 것, 말하는 모든 것에 물으라. 지금 몇 시냐고. 그러면 바람은, 파도는, 별은, 새는, 시계는 대답하리라. 지금은 취할 시간이다. 시간의 학대를 받는 노예가 되지 않으려면 취하라. 쉬지 않고 취하라. 술이건, 시이건, 선이건 그대가 좋아하는 것에. 악의 꽃으로 익히 잘 알려진 200년 전의 프랑스 시인인 샤를 피에르 보들레르의 취하라였습니다. 샤를 피에르 보들레르는 1821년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62세의 원로원 사무국 고관이었고 어머니는 후처로 28세였는데 이러한 부모의 연령 불균형이 이상신경의 한 원인이 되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6살 때 아버지가 죽고 이듬해 어머니는 육군 소령 자크 오피크와 재혼하였죠.
의붓아버지가 대령으로 승진하여 리옹에 부임하자 11살 된 그는 리옹의 사립학교에 들어갔고 이어 리옹 왕립중학교의 기숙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의붓아버지가 파리로 전근하자 루이 르그랑 중학교로 전학한 뒤 최고학년이 된 18살 때 품행 문제로 퇴학 처분을 당하였으나 대학 입학 자격 시험에는 단번에 합격하였습니다. 그 뒤 문학지망을 표명하여 양친을 실망시키고 카르테 라탱을 방랑하며 방종한 생활을 하였다고 합니다. 보다 못해 내려진 친족회의의 결의로 인도 콜카타행 기선을 탔으나 인도양의 모리스 섬과 부르봉 섬에서 머물다가 9개월 뒤에 파리로 되돌아갔습니다. 성년이 되어 의붓아버지가 남겨준 재산을 상속한 뒤에는 센강의 생루이섬에 거처를 두고 댄디즘의 이상을 추구하며 호화로운 탐미적 생활에 빠졌다고 합니다. 혼백 혼혈의 무명 여배우 잔 디바르를 알게 된 뒤 관능적 시흥의 원천으로 삼았고 이후 20여 년간 애증의 악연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2년 동안의 유산을 거의 다 낭비해버리자 법정 후견인이 딸린 중금치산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24세 때 1845년에 살롱을 출판하여 미술평론가로서 데뷔하였으며 문예비평, 시, 단편소설 등을 잇따라 발표하여 문단에서 활약하는 한편 1848년 의붓아버지에 대한 반항으로 2월 혁명의 폭동에도 가담했다고 합니다. 또 에드가 앨런 포의 작품을 번역 소개하였고 이후 만년에 이르기까지 17년간 5권의 뛰어난 번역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러는 동안에도 여배우 마리도 부킹과 연애관계를 가졌으며 또 사바티의 부인의 살롱 단골이 되어 그녀를 성모처럼 받들면서 많은 연애시를 썼습니다. 1857년 청년 시절부터 심혈을 기울여 다듬어온 시를 정리하여 시집 악의 꽃을 출판하였으나 미풍양속을 해친다는 이유로 벌금과 수록된 시 6편을 삭제하라는 판결을 받기도 하였지요. 그의 의붓아버지가 사망하자 어머니는 센강 어귀의 용프루르 별장으로 옮겨 살았습니다. 1860년에 인공 낙원을 출판하고 1861년에 악의 꽃의 재판을 간행하였습니다. 이 무렵부터 문학가로서의 명성이 높아지기 시작하였죠. 1864년 벨기에의 브뤼셀에 가서 궁색한 생활을 면하기 위하여 강연 여행을 하였으나 이미 건강이 악화된 뒤였어요. 1866년 나무르시의 생루 교회를 구경하던 중 졸도하여 뇌연화증의 징후로 브뤼셀에서 응급치료를 받은 뒤 어머니를 따라 파리로 돌아와서 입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성병으로 피폐해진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듬해 여름에 46세의 나이로 사망하였으며 파리 몽파르나스 묘지에 있는 오피크가의 무덤에 매장되었습니다. 사후 1868년에서 69년에 간행된 전집 속에는 고테가 서문을 쓴 악의 꽃 제3판 소산문시, 만년의 작품인 산문시집 파리의 우울이 수록되었으며 들라크루아, 바그너, 고트에 등에 관한 평론은 신미섭렵 낭만파 예술이라는 제하에 수록되었습니다. 이 밖에 만년의 수기인 화전, 벌거벗은 마음은 내심의 일기라는 제목으로 출판되었습니다. 보들레르의 서정시는 다음 세대인 베를렌 랭보, 말라르메 등 상징파 시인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으며 죽은 지 10년이 지나서야 그의 문학적 가치가 높이 평가되었다고 합니다. 프랑스의 비평가 폴 발레리는 그보다 위대하고 재능이 풍부한 시인들은 있을지 모르지만 그보다 중요한 시인은 없다 라고 절찬하였습니다. 에드거 앨런 포의 지적 세계에 감동하여 낭만파, 고다파의 구폐에서 벗어났으며 명석한 분석력과 논리와 상상력을 동원하여 인간 심리의 심층을 탐구하고 고도의 비평정신을 추상적인 관능과 음악성이 넘치는 시에 결부한 점에 그의 위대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